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 구일이고요. 이게 구월 십일일 분봉군입니다. 구월 십일일 분봉군이 세 통이 있고요. 그 세 통 중에서 한 통입니다. 즉 구월 십일일 분봉군 세 통 중에 하나. 그 다음에 요거는 얼마 전에 계상을 내렸던 봉군이고요. 어제 벌들이 너무 난리를 쳐가지고 어, 내가 어제 올린 영상 얘기했습니다. 이거 두 통은 내검을 하지 못했다고요. 저쪽 뒤에 있는 벌통은 다 내검을 했는데요. 여기는 내검을 못했고 오늘 내검을 하는 겁니다. 여기에는 산란이 한번 빠져나가고 빠져나간 자리에 다시 산란을 해서 현재 봉판이 남아 있는 거고, 봉판이 빠져나간 자리에는 지금 여기 일부 화분도 채워져 있지만 산란이 있습니다. 구월 십일일 분봉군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소비는 이건 봉판이고 산란이 이제 산란할 자리가 없어요. 오늘 이걸 봤는데 세, 소비가 세 개거든요. 세 개가 전부 산란할 곳이 없어요. 여기가 지금 어두워서 안 보이지만 산란이 다 들어갔습니다. 산란이 여기, 여기 지금 아직 알도 있고 부화, 부화한 애벌레도 있고, 여기 보세요. 여기 애벌레 있잖아요. 애벌레가 여기 이런 거는 뭐 한 오일령, 사일령, 오일령 되겠고, 일일령, 이일령, 삼일령, 알 아주 골고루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왕이 알 낳을 자리가 없으니까 계속 돌아다니면서 알 낳을 자리를 찾아서 산란을 한다. 이게 봉판입니다. 완전히 봉판이잖아요. 이게 봄이나 여름 같으면은 지금 개상으로 내가 올려버릴 판인데요. 지금은 개상을 올릴 때가 아니죠. 자, 여기도 완전히 봉판이고, 가장자리, 그러니까 빈자리에 또 이제 일벌들은 꿀을 저장하느라고 난리고, 여왕은 알을 낳느라고 난리고, 이게 여기도 지금 산란이 꽉 차가지고 여기 아직까지 여왕을 발견을 못했고, 이게 뒷면, 그러니까 맨 좌측 소비에 사양기 쪽에 여왕이 있어요. 여기 여왕 있잖아요. 이게 구월 십일일 변성왕대로 분봉시킨 여왕입니다. 아, 양호하죠? 자, 구월 십일일 변성왕대로 분봉시킨 여왕이고, 구월 십일일 분봉군인데 지금 삼 매까지 늘어났고, 이 매가 봉판이고, 일 매는 지금 알판은 알판인데 삼 매가 모두 벌, 벌들이 전부 꿀을 저장을 해서 여왕이 알 낳을 자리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벌통 앞에서 봤을 때 항상 왼쪽에 사양기를 놓고, 그리고 나서 소비를 배열해 나가기 때문에 정상적이라면 공소비를 우측에 넣어줘야 되는데 좌측에 넣었습니다. 공소비를.
공소비를 하나 가지고 와서 여왕을 요 소비의 좌측에서 발견했거든요. 지금 여기다 공소비를 넣었으니까 하루나 이틀 일벌들이 청소를 한 뒤에 알을 낳겠죠. 근데 소비가 바로 사양기 옆에 공소비가 있으니까 여왕이 이쪽으로 오면서 알 낳을 자리를 찾지 않고 여기다가 알을 낳겠죠. 그러면은 오늘이 시월 구일이니까 며칠 후에 다시 한번 내가 십 일은 너무 텀이 길어요. 지금 벌통이 열 통이었다가 산란일벌이 발생을 해서 한 통을 없애는 바람에 아홉 통이란 말이에요. 벌통 아홉 통밖에 안 되는데 열흘씩 텀을 두면은 너무 길어서 한 오 일 후에 내검을 할 겁니다. 오 일 후에 내검을 해도 아마 좌측 소비에 산란이 앞뒤로 꽉 찼을 겁니다. 지금 여왕이 신왕이니까 얼마나 알을 많이 낳겠어요. 그래서 구월 십일일 분봉군이 오늘 시월 오늘 구일 현재 사 매까지 늘어났다. 이걸 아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시-, 저는 지금 구월 십일일 분봉군만 있는 게 아니고 시월 일일 분봉군도 두 통이나 있어요. 그 중에서 한 통은 어제 올렸습니다. 여왕이 나왔고 아주 틈실한 여왕 어제 내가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시월 일일 분봉군 두 통 중에서 한 통은 여왕이 나왔고 한 통은 아직 왕대가 아직 안 터졌는데요. 오늘 터졌거나 뭐 내일이나 그것도 이제 한 오 일 정도 텀을 두고 다시 내검을 해보면은 산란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 공일이 번은 여기 얼마 전에 계상을 내린 봉군입니다. 벌, 아이고, 이 말벌이 말, 그냥 말벌이 아니고 장수 말벌이 왔어요. 예, 예, 제 손가락하고 비교해 보세요. 말벌이 얼마나 큰지 무섭습니다. 이게 더 커가지고 정말 이 손바닥만 하다면 이거 사람도 다 물어 죽일 거예요. 이거 세상에 이렇게 이 장수 말벌 크기를 보세요. 내 손가락하고 엄청나죠? 어쨌든 장수 말벌도 많이 오고 요즘 아침에는 안 와요. 옛날, 예전에는 아침 일찍 저녁 늦게 많이 왔는데요. 요즘에는 야간에 기온이 섭씨 한 십 도 그 이하로 떨어지기 때문에 아침 일찍에는 말벌들이 안 오고 낮에는 이제 등검은 말벌, 그 다음에 장수 말벌 이렇게 오고요. 자, 저는 말벌을 죽이지 않고 이거 스마트폰을 잠깐 옆에다 놓고 해서 그래요. 이런 식으로 이게 이제 습기제거제 다 쓴 빈통이거든요. 여기다가 농약 세심이 하얀 가루예요. 그걸 따라 놨고 말벌을 여기다 떨어뜨려서 말벌을 여기다 떨어뜨려 이렇게 흔들어 줍니다. 그러면 말벌 몸에 농약이 범벅이 돼요. 그러면 이렇게 큰 장저, 장수 말벌인데도 못 날아가요. 이 곤충들은 요렇게 이거 위로 돼 있으면은 옆으로만 가려고 그러지 위로 날아갈 생각을 안 해요. 참 그래서 미물은 미물입니다. 이 크기 보세요. 세상에 이렇게 크니, 아이고, 이 습기제거제 통 크기하고 이거 크기하고 비교를 해보시라고. 이게 한 뼘은 된다고요, 이게.
아이고 세상에. 자, 이렇게 해서 말벌의 몸에 농약 세심이를 범벅을 해서 날려보내면은 요놈이 이제 자기 집으로 돌아가서 여왕이나 내 손가락하고 좀 비교를 하는 겁니다. 애벌레한테 먹여가지고 말벌들을 씨를 말린다, 이런 개념인데요. 제가 올해 이거를 참 많이 했어요. 이게 칠월, 팔월 들어서면서부터는 말벌이 엄청나게 오니까요. 여기는 말벌이 근본적으로 많이 오는 자리고요. 여기서 약 칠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제이 양봉장 같은 경우 말벌이 하루에 한 천 마리씩 왔어요. 그런데 이거를 죽이지 않고 계속 잡아서 농약 세심이로 범벅을 해서 날려보내니까 말벌이 전멸은 안 됩니다. 불가능한 걸로 보이고요. 말벌집을 찾아서 없애면 모를까. 어쨌든 하루에 천 마리씩 오던 말벌이 나중에는 하루에 최대 한 오십 마리 정도밖에 안 오더라. 말벌을 하루에 천 마리 오는 것을 내가 하나둘 세어서 천 마리가 아니고요. 한 시간에 잡히는 마리수를 내가 계산을 하니까 말벌이 막 많이 올 때는 벌통 소문 앞에 막 말벌이 줄을 서 있어요. 그러면 잠자리에 한 번 휘두르면 두 마리, 세 마리 잡은 적도 있어요. 한꺼번에 말벌을. 그렇게 말벌이 많이 와요. 그래서 그걸 계산하니까 하루에 천 마리는 온다, 이런 계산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그게 이제 나중에는 그렇게 계속 이런 식으로 말벌이 몸에 농약 세심이를 범벅해서 날려보내니까 내가 이게 그러니까 매일 가서 잡는 시간이 있잖아요. 아침에 갈 때도 있고 점심에 갈 때도 있고 저녁에 갈 때도 있고, 여기 거기 이제 거리가 멀고 저는 바쁘기 때문에 잠깐 잠깐 가고, 토요일 일요일 날은 그래도 한 시간 정도 이렇게 잡으면서 통계를 내보거든요. 한 시간 동안에 오는 말벌 숫자를 하루 열 시간으로 계산할 때 천 마리씩 오던 말벌이 나중에는 한 오십 마리 정도로 줄어들었다. 그 정도면은 뭐 말벌이 한 마리씩 물어가도 어쩔 수 없어요. 그것까지 다 잡으려고 그러면은 그건 뭐 안 돼요. 내가 별별 방법을 다 써봤는데 안 됩니다. 이 방법이 최고고요. 자, 지금 말벌을 잡았고, 그 다음에 요거 내검을 하는 겁니다. 십이 번. 요거는 요게 아마 칠월 달에 분봉시킨 봉군입니다. 이따 보세요. 칠월 여왕, 요거는 구월 십일일 여왕, 그리고 저쪽에 두 통은 시월 일일 분봉군이고요. 어, 나는 이렇게 구월달, 시월달에 분봉을 시키고 싶어서 시킨 게 아니에요. 봄에 이제 봄부터 저는 한 삼십 통 분봉을 시켰어요, 올해. 그런데 이제 저도 올해 양봉 이 년 차니까 뭐 이제는 웬만한 거 다 알지만 아직도 잘 모르는 게 있고요. 산란일벌에 대해서 몰라가지고 내가 이제 산란일벌에 지금은 아주 도사가 됐죠. 하도 산란일벌에 여러 통 생겼으니까요. 얼마 전에도 산란일벌이 또 생겨서 벌 한 통을 해체를 해서 열 통 했다가 지금 아홉 통으로 줄어들었고요. 산란일벌 처리에 대해서는 내가 여러 번 올렸으니까 제가 올린 영상을 꼭 보세요. 다른 분들 올린 거 안 됩니다. 저도 다른 분들 올린 대로 다 해봤는데 안 돼서 제 나름대로 연구를 한 겁니다. 지금 이건 계상을 내렸기 때문에 어, 계상군이었는데 벌이 너무 많이 죽어서 벌의 숫자가 부족해서 계상을 내린 거거든요. 지금 맨 오른쪽 소비에는 산란은 안 들어왔고 저밀만 가득 찼습니다. 이, 그래서 이 저밀 소비를 빼내고 이제 보세요. 맨 좌측에서 여왕을 발견했고, 맨 이것도 똑같이 맨 좌측에 여, 좌측 소비의 좌측면에서 여왕을 발견해서 그 좌측에 소비를 넣어줬어요. 여기도 아직 산란이 안 들어왔습니다. 여기까지. 여기까지는 산란이 안 들어왔고, 자, 요거, 요거는 지금, 자, 이거 보는 겁니다. 여기부터 이제 산란이 들어왔어요. 여기, 여기, 여기는 산란이 저밀도 많이 되어 있지만 삐죽삐죽삐죽한 건 다 알입니다. 알을 쭉 찾아보세요. 알, 알. 여기 화분도 많이 저장되어 있고, 어쨌든 여기는 화-, 산란이 들어왔어요. 자, 여기, 여기부터는 이제 산란이 굉장히 많이, 봉판입니다. 봉판. 봉판이고, 봉판이 끝나는 가장자리는 전부 산란이 다 들어갔어요. 여기, 다 여기 이제 벌써 재리가 투여됐잖아요. 그리고 조그만하게 삐죽삐죽 삐죽 이렇게 나와 있는 게 알이라고요. 이게, 이게 이제 소비가 시커매 가지고 잘 안 보이지만 산란이 있습니다. 저는 그 내검을 할 때 이렇게 햇빛에 비춰 가지고 다 확인했거든요. 산란이 있잖아요. 산란, 산란. 이런 거는 뭐 한 사일령, 오일령 정도 되겠네요. 곧 봉개가 쉬워진다는 얘기고요. 자, 그 다음 소비도 봉판입니다. 지금 봉판이 세 개예요. 여기, 여기에 지금 산란이 있다는 걸 보여드리는 건데, 요 애벌레, 조그만한 애벌레 밑에는 산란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뭐 어쩔 수는 없지만 여왕이 이렇게 알 낳을 자리를 찾아서 돌아다니게 하면 안 되거든요. 근데 이건 어쩔 수 없어요. 벌이 너무 많이 죽어가지고 거의 망하다시피 한 거 지금 살려낸 거니까 이것도 황, 황송 감사한 거죠. 벌이 지금 어쨌든 늘어나잖아요. 계속 혓배 물고 죽는 벌이 있기는 있지만 많이 늘어났잖아요. 벌이 거의 망했던 봉군인데 얼마나 많이 늘어났습니까? 다 봉판이잖아요. 봉판이고 맨 가장자리는 산란이 있고 아직까지도 여왕을 못 찾았어요. 자, 마지막 소비의 여왕이 그것도, 자, 마지막 소비의 여왕이 그것도 맨 좌측 사양기 쪽에 붙어 있더라고요. 여기, 여기도 어, 산란과 그다음 지금 이제 가을에 이거 이제 꿀벌들이 먹이를 저장하는 철이잖아요. 일벌들은 필사적으로 저장을 합니다. 화분, 화분 무진장 들어온다고 내가 영상 한 두어 번 만들어 올렸어요. 여기가 충남 예산군 출렁다리로 유명한 예당호 근처이고요. 여기뿐만이 아니고 지금 여기 여왕 보세요. 이게 칠월달 분봉군 여왕입니다. 칠월 분봉군 여왕. 여왕 보세요. 얼마나 좋은지. 여왕, 여왕이 아주 기가 막히죠. 칠월 분봉군입니다. 이거 변성왕대로, 저는 올해 거의 대부분 변성왕대로만 한 삼십 통 분봉을 시켰는데 근데 제가 양봉 기술이 부족하니까 산란일벌이 올해 세 번 생겨가지고 많이 손해봤어요. 벌통도 몇 개 날라갔고 엊그제도 한 통 없앴고, 그 다음에 이제 수동 이충을 해봤다가 그게 잘 안 돼서 자동 이충기를 그것도 두 세트나, 참 미치겠습니다. 자동 이충기는 안 되는 거고 내가 자동 이충기는 미친 짓이다 라고 예전에 올렸, 올렸으니까 꼭 그 영상을 보세요. 자동 이충기 하시면은 양봉 망해요. 어쨌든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구월 십일일 분봉군이나 시월 일일 분봉군이 일부러 분봉시킨 게 아니라니까요. 산란일벌 생겨가지고 봉군을 없애면서 남은 봉판을 활용을 하면서 정상적인 봉군에서 공수비 하나씩 빼서 넣어줘서 그게 태어났기 때문에 구월 십일일 분봉군, 시월 일일 분봉군이 생긴 거죠. 그러니까 여름 봄부터 키우던 벌들이 제가 산란일벌이 생기는 관리를 잘 못한 거죠. 지금은 산란일벌에 대해서 잘 알지만 그때는 내가 이거 예전에 올린 영상을 보시면 나와요. 알은 있고 산란이 있는데 여왕이 없다고 내가 미치겠다고 그랬는데, 지금은 알을 보고 일벌 산란으로 낳은 알인지 정상적인 여왕이 낳은 알인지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미세한 차이지만 이걸 할 줄 알아야 돼요. 일벌 산란이 생겨서 일벌이 낳은 알은 크기가 약간 큽니다. 그리고 애벌레도 굉장히 크고요. 그래서 일벌 산란이 생기면 이걸 소비를 못 쓰게 되는 거예요. 일벌은 이 무정란이기 때문에 전부 수펄만 낳거든요. 그래서 애벌레가 커요. 그러면 이 방이 커진다고요. 다음에 정상적인 여왕이 알을 낳더라도 방이 크니까 거기다 수펄만 낳아요. 그래서 그 소비를 못 쓰는 겁니다. 저는 버리지 않고 계상에 저밀 소비로만 사용을 하고 있지만, 제가 이제 머리가 허옇다 보니까 건망증이 심해가지고 이건 뭐 지금은 뒤죽박죽입니다. 어쨌든 그렇게 해서 산란일벌 올해 세 통을 처리를 했고요. 이건 정상 여왕입니다. 정상 여왕. 아주 기가 막히잖아요. 산란 보세요. 그래서 지금 이것도 저는 이게 지금 저 양봉을 어디에서도 누구한테서도 단 한 가지도 배운 적이 없어요. 그냥 저 혼자 스스로 연구하면서 키우는 거고 내 방식대로 하기 때문에 양봉깨나 좀 하신다는 분들이 보면 참 저 사람 웃기는 사람이다 이렇게 참 손가락질도 많이 합니다만, 저는 제 나름대로 해가지고 어쨌든 시행착오를 많이 겪었고 올해 삼십 통 이상 분봉을 시켰지만 결국 남은 건 아홉 통입니다. 다 죽이거나 뭐 실패를 했고요. 그래도 아홉 통 남았잖아요. 지금 아홉 통은 다 강군이니까, 아, 여기는 지금 요 사양기 쪽에 붙어있는 저거를 좀 떼어내고 어, 저거 밀랍을 좀 떼어내고, 여기도 공소비를 왼쪽에다 넣었습니다. 여기도 공소비를 왼쪽에다 넣는 거예요. 왼쪽에다. 요거는 아까 빼낸 소, 이거는 빼낸 소, 여기서 빼낸 소비, 저밀 소비죠. 저밀이 아직 많이 되진 않았지만 빼냈습니다. 여기 벌 숫자는 적고, 여기, 여기 이게 가온판이에요. 전기 가온판. 이쪽에 사양기 있지, 가온판이 있지. 그러니까 소비가 이게 몇 개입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밖에 안 들어가요. 그러면 만상이라고요. 그래서 우측에 공소비가 아니고 저거죠. 저밀 소비를 빼내고, 지금 여왕을 맨 좌측 소비의 좌측에서 발견했잖아요. 여기 지금 여기 사양기에 이렇게 밀랍이 많이 붙어 있어서 여기 지금 도구들이 다 저쪽 벌 많은 통에, 벌통 많은 데 있다고요. 그래서 잘라내고 공소비를 여기다 놨습니다. 그러니까 여왕 옆에다가 공소비를 넣어 주었고요. 그러더라도 이게 이제 일벌들이 청소를 해야 되니까 최소한도 하루나 이틀 지난 뒤에 알을 낳겠죠. 그러더라도 여왕이 여기까지 알 낳을 자리 찾으러 오지 않고 바로 산란을 하니까, 이거는 내가 시월 달이라도 내가 다시 계상을 올릴 겁니다. 여기까지 산란이 꽉 차가지고 벌도 더 늘어나고, 지금 봉판이 터지면 벌 지금보다 두 배는 늘어나잖아요. 그럼 내가 볼 때 적어도 이달 중순쯤에 계상이 다시 올라간다고요. 그러면 계산, 요거 지금 여기 격리판을 밑으로 내려놨다 격리판을 탁 하고 떨어뜨렸어요. 그랬더니 벌들이 내려왔는데, 하여튼 다 주워 넣었습니다. 넣었고, 그래서 저는 이거를 할 때 내가 이제 간혹 몇 번 얘기를 하는데요. 여기도 이제 혓배 물고 죽는 벌들이 있기는 있지만 그 정도 죽는 거는 뭐 일상적으로 통상적으로 벌이 죽으니까, 벌이 지금 무진장 늘어났잖아요. 다시 곧 계상 올릴 정도로 늘어났잖아요. 다 망했던 벌인데. 그래서 여왕이 여기 붙어 있지만, 여왕이 지금 이쪽에 붙어 있어야 되는데 맨 좌측에 붙어 있어요. 여기에 가온판도 여기 있고 여기가 따뜻한데도 여왕이 여기 있다는 것은 오른쪽에 알 낳을 자리가 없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지금 이게 공소비는 공소비인데 그냥 공소비가 아니고 이게 저밀 꿀을 꽉 채워놨으니까 여왕이 알 낳을 자리가 없잖아요. 그런 길로 돌아간 거라고요. 그래서 공소비를 여기다 집어넣은 겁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